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나 엄청 바빴네요. 네.
이거 덤프 또 가져오신 거예요?
요거 사연이 좀 있습니다. 요게 원래 제가 얼마 전에 올라간 부산에서 매입한 차량도 안 보고 매입한 저희 구독자님 차량인데, 도색집 들어갔는데 이게 스페셜 컬러라 추가 금액이 50만 원이나 더 들어간대요. 그래서 고민을 했죠. 아, 스페셜 컬러로 한번 팔아볼까, 아니면은 제일 인기 있는 흰색으로 할까. 근데 도색을 50만 원이나 더 주고 하면 차의 경쟁력이 너무 무너질 것 같아서 제가 그냥 화이트로 결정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만큼 그레이를 더 선호하시는 분이 있지만 원래 제일 선호 컬러는 어쨌든 간에 화이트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은 17년식의 올뉴 마이티고요. 요소수가 들어가는 모델인데 상품화 작업은 거의 다 끝났어요. 이제 어떤 게 남았냐면 실내 클리닝까지 끝났고 시트랑 타이어 교체만 남아 있습니다. 네, 요 두 개만 마무리하면은 고객님한테 바로 판매할 예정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 차량은 올뉴 마이티고 손님이 판매하시기 전에 한 달 반 전에 미션을 통으로 갈으셨대요. 네, 갖고 미션을 제가 주행도 해보고 다 테스팅을 해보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이 차량의 그리고 최대 강점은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정품 덤프예요. 3.5톤 정품 덤프는 일단 매물도 없고 굉장히 귀한 건데 이 바닥이 진짜 보강이 잘 됐습니다. 네, 거기다가 지금 보시면은 여기 피스톤 보세요. 누유 있거나 이런 거 없이 아주 깨끗하고 정말 좋습니다. 네, 지금 그리고 이렇게 하부 상태를 보시면은 하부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이 안쪽도 그렇고 외판 바깥쪽도 이쪽 면도 그렇고 이 정도면은 이게 꼽힌 게 아니라 페인트가 조금 떡진 건데 아주 컨디션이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타이어는 어차피 제가 교환을 해드리기로 약속한 거니까 그거는 이행할 거고요. 지금 바닥 한번 보십시오. 철판 바닥에 최대한 부식 늦추려고 일부러 사비 페인트를 발라놨고요. 요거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자동 덮개가 아닌 수동 덮개, 이렇게 손으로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습니다. 편안하게, 네, 간단하게 되어 있고요. 지금 뒷문은 탈거하시면서 쓰시는 분도 계시고 탈거 안 해서 쓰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렇게 이거는 편안하게 하시면 되고요. 요 자동 덮개는 검사 받으실 때는 떼셔야 됩니다. 네, 간혹 이제 해주는 업체도 있긴 하지만 원리 원칙상으로는 띄셔야 된다. 띄는 거는 굉장히 간단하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뭐 자동 덮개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얘는 수동 덮개입니다. 네, 반대편에 보시더라도 전체적인 적재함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네, 굉장히 뭐 부식도도 없고 굉장히 컨디션 좋은 컨디션을 유지 중에 있고요. 차량 외판이야 뭐 와서 세차 싹 하고 도색 새로 다 입혀놨으니까 원래 이제 그레이 컬러라고 했죠. 지금 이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렇게 보면은 여기 그레이가 보이죠. 네, 저희가 어떻게 여기까지는 그 테이프를 못 붙이기 때문에 이렇게 원래 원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지금 시트가 보시면은 실내 보시면은 이렇게 퀼트 시트로 손님이 입혀 놓으셨는데 좀 사용을 많이 하셔서 이렇게 다 떨어져 있어서 요거 새 걸로 그냥 교체할 예정이고요. 실내는 깨끗해요. 깨끗한데 아무래도 사람 발 닿고 덤프 하다 보면은 연장을 많이 쓰기 때문에 연장 닿는 부분이 이렇게 조금 스크래치가 가 있는 점, 요 점은 조금 아쉬워요. 네, 아쉬운데 어쩔 수 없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요 덤프를 보셨고요. 정품 덤프 귀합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저한테 연락 주셔서 구매하시는 게 제일 권장해 드려요. 네, 그리고 동일 매물은 저희 네이버 이음트럭으로 여기 하단부에 검색을 하시면은 동일 매물이랑 저희가 마저 촬영하지 못한 매물까지 다 올라가 있으니까 편안하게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화물차, 특장차 뭐 이런 거 전부 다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차량 판매도 역시나 이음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